안녕하세요, 한티재농부입니다. 해도 너무하네요. 6월 6일부터 정식해서 정식하고 한 달 동안 비가 안 왔습니다. 이제 장마다 뭐다 하면서 비 두 번 왔습니다. 그것도 오다 말았습니다. 어제 오늘 비 온다고만 하고 막상 닥치면 흐리다가 맙니다. 덥기는 어찌나 더운지 매일같이 경북산지 폭염주의보 연발입니다. 폭염주의보는 틀리지도 않습니다. 고추가 이게 크지도 않고 이게 뭡니까 이게. 관수시설 안 한 제가 잘못한 거죠. 재배 면적이 넓어서 점적을 할 수도 없습니다. 손이 많이 가거든요. 고추가 다들 크지도 않고 이 모양입니다. 여기는 골아 떨어졌네요. 물이 없어서 결국은 못 견디고 죽었네요. 땅은 바삭 말라 있습니다. 칼슘 결핍 10개 중에 두세 개는 칼슘 결핍에 걸려서 쓰지도 못하네요. 아무래도 원래는 농사 망한 것 같습니다. 한번 파볼까요? 이 보세요. 바짝 말라 있습니다. 속이 바짝 말라 있습니다. 이런데 어떻게 고추가 크겠습니까? 참 답답한 노릇이네요. 일기예보는 계속 비가 잡혀 있는데 믿기가 어렵네요. 매일같이 비 온다고 하는데 비는 한 번도 안 오네요. 이 지역만 그런지 너무하네요. 이걸 누구를 원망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이제 정말 본격적인 장마가 온다고 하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믿어야겠죠. 설마 장마 온다고 했는데 장마가 또 거짓말 치듯이 없어져 버리면 난감합니다. 제 농사는 끝났습니다. 다들 고추가 허블허블합니다. 물 달라고 아우성 치는 것 같습니다. 그렇다고 지금에서야 관수시설을 할 수 없습니다. 이 면적에 관수시설을 어떻게 하겠습니까? 원래는 날씨가 너무 안 도와주네요.
답답한 마음에 하소연 겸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